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특별한 초대, 하나님의 특별한 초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금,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프로가 있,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어제 아침에 오랜만에 유튜브를 통해서 이 프로를, 이 방송을 보게 됐는데요. 어제 방송을 보는데 이게 충격적인 질문으로 이렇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오은영 박사님이 엄마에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어머니는 금쪽이가 미우세요? 궁금해서 살펴보았더니만요, 사고로 남편을 잃었어요. 열네 살 딸 그리고 어린 아들을 키우는 가정의 일이더라고요. 딸이 엄마와 사이가 너무 틀어진 거예요. 정말 충격적이더라고요. 엄마하고 피부적으로도 이렇게 부딪힐까 봐가지고 피하는 거예요. 엄마를 피해서 다니고, 또 더 충격적인 것은 엄마가 아들하고는 막 재밌게 대화하면서 밥을 먹는데 딸은 밥을 가지고 자기 방으로 가요. 그리고 책상에서 그냥 김치나 이런 거 막 없이 밥을 그냥 간단하게 먹고는 또 엄마가 부딪힐까 봐 피하면서 놓는 그런 모습이에요. 전혀 대화가 안 돼요. 대화를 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상처를 주는 그런 모습이 이 가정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은영 박사님이 그런 질문을 한 거예요. 어머니는 금쪽이가 미우세요? 저는 이 모습을 보는데요, 이 엄마하고 딸 사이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정말 두터운, 정말 두꺼운 벽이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하고 딸은 사실은 친밀해지기를 원해요. 그런데도 이 두꺼운 벽 때문에 친밀해지지가 않는 그런 상황인 것, 것이죠.
이 모습을 보는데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존재하는 벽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기본적인 벽이 있어요. 창조주와 피조물이라는 벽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창조주와 피조물이라는 벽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그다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친밀한 교제를 하기 위해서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이런 하나님을 버리고 사람들이 두터운 진짜 벽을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죄라는 벽, 죄라는 아주 심각한 두터운 벽을 만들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결코 죄를 용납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인간을 완전히 포기한 것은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길을, 임시적인 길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게 성막입니다. 사진을 준비를 했거든요. 다 아실 거지만 아이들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성막이 저렇게 생겼습니다. 성막은 크게 두 개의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성소이고 하나는 지성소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지성소이죠. 지성소에는 언약궤와 은혜의 보좌가 있었습니다. 이 보좌는 하나님이 앉는 자리라는 의미인 거죠. 지성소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사람을 만나주기 위해서 임재하시는 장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들어가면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배려해 가지고 이 지성소하고 성소 사이에 커다란 휘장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이 휘장은 뭐 우리가 집에서 경험하는 커튼하고는 굉장히 달라요. 스물네 개의 실, 실로 꼬아 만든 칠십이 개의 줄을 모아가지고 만든 천입니다. 두께가 구 점 삼사 센티미터, 길이는 이십이 점 사 미터, 넓이는 십일 점 이 미터나 되는 진짜 엄청나게 두껍고 큰 그런 천이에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고요, 만나고 싶다고 아무 때나 이 휘장을 열고 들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만이 모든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대제사장이라도 죄인된 인간이었기 때문에 마음대로 그냥 들어갈 수는 없었어요. 자신의 죄를 대속하는, 그러니까 속하는 그런 복잡한 절차를 거치고 난 후에야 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뭘 보여주는 거예요? 그만큼 거룩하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죄라는 두터운, 정말 두꺼운 벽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부흥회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의 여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거든요. 금요일에는 예수님께서 새벽부터 배신을 당하고 잡히시고 제자들의 버림을 받고 재판을 받으시고 채찍을, 채찍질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 금요일이 어떤 요일보다 특별하기 때문에 또 일 년에 있었던 모든 금요일보다는 좀 더 굉장한 큰 의미를 가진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이 앞에 거룩하다라는 뜻의 성을 붙여요. 성금요일. 그러니까 오늘이 성금요일이거든요. 원래 성금요일 예배는 새벽에 주로 하지 않고 저녁에 성금요 예배를 갖습니다. 성찬식을 하면서 주님의 죽으심을 더 깊이 우리 가운데 새기고 그 은혜를 힘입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근데 작년부터 코로나가 되어지면서 성찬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임시적으로 지금 새벽 예배에 성금요 예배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아마 코로나가 끝마쳐지면 다시 새벽으로 드리다가 성, 금요일만, 성금요일에는 저녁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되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을 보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발생했던 놀라운 자연적인 현상, 그러니까 자연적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특이한 현상이 세 가지 정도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둠입니다. 어둠. 삼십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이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육 시는 지금 시간으로 하면 정오 열두 시죠. 구 시는 세 시간 후니까 오후 세 시입니다. 정말 밝을 때인데 마치 개기일식이 일어나는 것처럼 갑자기 어둠이 몰려와가지고 세 시간 동안 온 땅 가운데 어둠이 계속되는 현상이 생겨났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두 번째는 죽은 자가 부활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얼마나 놀랐겠어요. 죽어서 장사되었는데 갑자기 돌아왔으니까 얼마나 놀랐겠어요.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현상이 오늘 말씀에서 소개하는 휘장 사건입니다. 삼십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성소 휘장이 얼마나 두터운지 소개했잖아요. 이렇게 두터운 휘장이 갑자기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그리고 둘이 되었습니다. 휘장은 사람이 아무리 찢으려고 해도 찢어질 수가 없는 것인데 이렇게 찢어졌다라는 것은 뭘 의미하겠어요? 하나님이 찢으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막고 있었던, 가리고 있었던 휘장이잖아요. 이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것은 뭘 의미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관계의 변화가 생겼다라는 거죠. 죄로 만든 벽을 깨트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친밀한 교제를 회복할 수 있도록 새로운 길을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제부터는 아무나 모든 사람이 차별 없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결국 휘장이 갈라졌다라는 말은요, 우리에게 새로운 신분이 생겼다라는 건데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새로운 신분으로 우리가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휘장이 언제 찢어졌는지 오늘 삼십칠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 찢어졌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사실 십자가에 달린다라는 것은요, 못이 박혀가지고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이렇게 몸이 무거워서 점점 처질 때 숨쉬기도 힘든데 예수님께서 마지막 모든 힘을 끌어 모아가지고 큰 소리를 외치셔야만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 큰 소리를 외치셨는데 그 큰 소리를 외치셨던 예수님이 외치셨던 큰 소리의 내용이 무엇이었을까요? 보통 두 가지 정도로 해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전통적인 해석이에요. 가상칠언 중에 하나라는 해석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셨어요. 이것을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거라고 해서 가상칠언이라고 합니다. 이런 말씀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연 말씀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삼언 말씀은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사언 말씀은 엘리 엘리 라마 사막다니 사박다니. 오언 말씀은 내가 목마르다. 육언 말씀은 다 이루었다. 칠언 말씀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중에서 큰 소리를 지를 정도의 의미가 있는 것은 어떤 말씀일까요? 어떤 분들은 맨 마지막이니까 칠언 말씀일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저는 육언 말씀에 이 큰 소리의 의미를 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 이루었다. 우리말로는 두 단어잖아요. 그러나 헬라어로는 한 단어입니다. 테텔레스타이. 이 테텔레스타이라는 말은 상업 용어예요. 거래할 때 쓰는 용어인데 완불되었다, 빚이 갚아졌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뭘 얘기하고 있는 걸까요?
죄에 대한 대가를 다 지불했다라는 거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고 있었던 유일한 방의 벽이 죄였잖아요. 근데 이 죄에 대한 대가를 다 지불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에 대한 대가를 다 지불했으니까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었던 이 벽이 완전히 부서졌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의 은혜를 의지하기만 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시 친밀한 교제를 회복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의 해석은요, 그냥 묵상적 해석 이렇게 제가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이 묵상을 통해서 발견한 해석이라는 의미예요. 제가 대학 시절에 이박 삼 일 금식 수련회를 자주 참석을 했거든요. 근데 이 금식 수련회를 참석하면 저는 이상하게도 기도 제목을 정말 많이 가져갔는데 계속 죄에 대한 그 힘겨움이 저를 괴롭히는 거예요. 죄 문제가 자꾸만 저에게 무거운 짐으로 그렇게 다가와서 가지고 갔었던 기도를 거의 하지 못하고 죄와 씨름하는 시간들을 굉장히 많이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죄 문제 때문에 너무 괴로워하고 있는데요. 마지막 날 밤에 강사로 오신 목사님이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하신 거예요. 핵심이 뭐냐면 예수님이 외치신 큰 소리의 내용이 무엇이었을까라는 것이었어요. 자기가 이 큰 소리를 가지고 계속 묵상을 해봤대요. 이 전통적인 해석으로도 묵상해보고 또 그것만 전부였을까? 자기가 예수님이었다면, 자기가 예수님처럼 십자가에서 죽고 있다면, 그러면 마지막으로 자기라면 어떤 말을 외치고 죽었을까? 이걸 계속 생각하다가 답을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정말 예수님처럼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한마디 남긴다면 자기는 자기가 사랑했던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고 죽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날 그 메시지를 듣는데요, 그 메시지가 저에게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주승아, 내가 너의 죄를 대신해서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었다. 너는 이제 죄에서 해방되었다. 자유해라. 그리고 나의 품으로 와서 이제 마음껏 안겨라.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예수의 옷을 입고 당당하게 살아가라. 그날 밤에요, 신기한 체험을 했어요. 내 몸에서 무거운 짐덩어리들이 사라져가는 그런 체험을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휘장이 원래는 죄로 만들어진 그런 벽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휘장을 그의 육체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의 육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렇게 얘기할까요? 십자가에서 찢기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이 휘장이 둘로 찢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었던 벽이 없어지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그로 말미암아 생겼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벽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새로운 살 길이 놓여 있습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말씀에서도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것, 결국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초대를 받았다라는 거죠. 두 팔을 벌리고 나를 대신해서 다 해결했으니까 이제 내 품에 마음껏 뛰어 들어와서 안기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풍성함을 이제 마음껏 다시 너의 것으로 누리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특별한 초대입니다.
오늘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 부흥회를 마치는 마지막 예배의 마지막 메시지잖아요. 이 금요일에 있었던 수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저는 몇 주 전에 마지막 설교를 이 휘장에 대한 설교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가 다시 한번 누려야 될 진짜 축복이 여기에 담겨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초대, 하나님의 풍성함을 나의 것으로 생생하게 누리는 것. 그래서 예수의 이 사건이 진짜 나의 사건이 되어지는 그 은혜를 누리는 것, 이것이 오늘 누려야 될 가장 큰 은혜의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